빵빵하게 올라온 것부터 어, 제거합니다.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따줘야 돼. 지금 네 개가 다 뭉쳐 있거든요. 얘네들은 좀 더 있다가 따야 돼. 지금 저거 따면은 다 떨어지기 때문에 하나 따고 상관없는데 이건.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의구심이 드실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언제 따냐. 어, 초반에만 이렇게 따면 돼. 초반에만. 어. 초반에만 이렇게 따요. 나중에 이제 어느 시점이 되면 이렇게 다 재지 않고, 어, 대충 만져보면 나오거든요, 값이. 근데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그때까지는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이렇게 안 하면은 내가 최대한 따고 싶은 과를 못 따. 어, 그냥 크다, 그냥 봉지 찢으라 그런다, 땄다가는 안 맞아요. 어. 나는 어, 칠 과를 따고 싶은데, 아니면 팔 과를 따고 싶은데, 어, 봉지 크다, 그래서 땄어. 근데 두 과야. 근데 그렇게 많아. 아, 뭐 한두 개, 뭐 몇 개 나오는 건 상관없죠. 어. 이게 자로 재도 나오긴 해요. 근데 덜 나오지. 이거는 명확하잖아. 어? 딱 재보면, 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어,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럼 믿고 가야죠. 어? 이 무게가 크기로만 되는 게 아니어서, 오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거. 어? 자, 찔러. 안 들어. 딸 때 여기 살짝 비틀면 돼요. 이런 거 하나 따 내려주면 배가 큰다 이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놔두면은 나중에 이제 할 때 여기 이런 게 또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올렸을 때 배가 안 다치죠. 근데 욕심내서 하나 더 올리면은 다칠 수가 있어요. 어. 나중에는 상관없어요. 나중에는 큰 거 작은 거를 막 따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는 작은 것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어, 큰 거만 있을 때는 안 됩니다. 그냥.
이거 너무 작은데?
안녕하세요. 음성 선별입니다.
이거 지금 칠 점 오밖에 안 돼. 따버려. 안 가져갑니다. 가져가면 안 돼. 이거 가져가면 여기는 왜 근데 없냐? 아, 이쪽에 있구나. 이건 가져가면 안 돼. 저거 가져가면요, 선별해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선별하면은 선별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선별입니다.
저거 어차피 하지도 않는 거. 팔 점 오 정도 되네요. 좀 더 나가볼게요, 이제.
안녕하세요. 음성 선별입니다.
조금 더. 어, 다 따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큰 놈만 골라서 따내는 게 중요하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크기만, 어, 가급적이면, 어, 골라 따자. 작은 놈들은, 어, 꼬다마니까 꼬다마도, 어, 제거해 주자.
음성 선별입니다.
어, 그게 이제 목적입니다. 목적이 안 돼. 자, 보십시오.
선별
봉지가 빵빵하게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안 커. 어, 안 돼. 그러니까 근데 간혹 이렇게 하다 보면 놓치는 게 있어요. 어. 그런 애들은 또 엄청 커요. 계속. 어. 크기가. 근데 이렇게 해서, 어, 조금이라도 따 내려주면, 어, 이 나무 하나에 뭐 다섯 개든 여섯 개든 따 내려주면 그만큼 또 다른 그 양분이 다른 곳으로 가니까, 음, 음. 커 보이지만, 어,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안 돼. 없어요. 내가 따고 싶은 사이즈가 안 보여. 일단 눈으로 보고, 어, 크기가 맞는지 한번 재보고, 크기가 맞으면 따고, 크기가 안 맞으면 안 따고, 어, 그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봉지가 너무 홀쭉하다. 그럼 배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확인해 봐야죠. 이건 거의 구 센티미터 되네요. 일단 구 센티미터까지는 놔둘 거예요.
어, 잘 크고 있습니다. 몇 컨테이너가 나올지 한번 한 줄만 따보고 어, 안 되겠다 싶으면 어, 십이 센티미터로 줄여서 아예 그냥 팔 과까지 다, 팔 과까지 좀 따 내리겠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어, 직거래로 팔 과까지 나가니까 어, 육, 칠, 팔. 어, 육과 칠과가 많으면 좋은데 어, 그렇게 많이 키워낼 수는 없어요. 육과 칠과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육과 칠과 같은 경우는 먼저 어, 주문을 먼저 하신 분들이 어, 가져가게 되고요. 어, 팔 센티미터 안 돼. 아빠, 팔 센티미터짜리는 떼버려요. 팔 센티미터짜리 떼버리라고.
팔 센티미터 어떻게 떼버려 이거를 이걸 맞췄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대보면 되지. 이렇게 손으로 대보면 되지. 한쪽을, 한쪽을 딱 대고, 손을 딱 대봐.
응.
그럼 보이잖아. 여기 딱 대면 보이잖아, 손이.
어? 응.
그 여기 몇 센치, 여기가 지금 팔 센티미터잖아. 여기 손, 손이 닿잖아.
응. 응.
대충 보는 거야. 구 센티미터 이상이면 놔두고, 구 센티미터 미만, 구 센티미터 미만은 떼버려요. 구 센티미터 미만. 그리고 놔둬, 그냥. 주워가지 마. 주워가면은 선별해야 되니까. 일이 많아지잖아. 일이 많아지잖아. 선별해야 되니까. 안 가져가면 선별 안 해도 되잖아. 어차피 그거 쓰지도 못하는 거. 뭐, 빵빵한 놈만 찾아서. 그런 거는 종이가 이렇게 잡혀서 그래. 생각보다 많이 안 커요. 작은 놈들은 떼. 떼. 뭐 이런 게 달려있어? 이제는 다 필요 없어. 이제는 어차피 이게 막 힘쓰고 이럴 때가 아니기 때문에 배가 굳이 안 걸려 있어도 돼요. 어, 안 걸려 있어도 돼. 어차피 다 지금 따는 시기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걸어놓을 이유가 없습니다. 양분만 빼, 빼앗아 먹지, 조금씩.
큰 게 다 큰 게 아니에요. 똑같은 큰 게가 큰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큰 게 필요해. 그래서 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가 없으면 따다 보면 칠과, 팔과, 구과, 육과도 나오겠지만, 어? 막 온통 막 섞여서 나와버리니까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그건 딸게요. 어차피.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올려놨죠. 올려놓는 거는 크게 문제 없어요. 올려놓는 거는. 근데 이동하면 안 돼, 이렇게. 이동할 거면 여기다가 쿠션 하나 씌워서 쿠션을 하나 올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동을 해야 된다. 아. 올려놨다가 나중에 이제 저희가 에스에스기로 실어 놔둘 건데, 그때 없는 거는 하나씩 올려가지고 이렇게 다시 분배를 할 거예요. 예. 쿠션이 다 있으면 좋은데 쿠션이 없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또 가지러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일단 올려놓고, 어, 올려놓고, 어, 나중에 어, 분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할 때 움직일 때 제가 같이 따라 움직이잖아요. 어, 이 정도 움직이는 거는 크게 문제 없어요. 배가 떨어지는 그러한 범위가 있어요. 범위. 어떻게 하면 배가 떨어진다. 이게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겠네. 이게 여기에 지금 무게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떨어집니다. 그냥 달려있는 상태로는 바람 불어도 잘 안 떨어져요.
떨어지는 건 바람에 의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충격에 의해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올라갔다가 탁 내려오면서 이 나무가 바람이 쫙 들어와 가지고 이 결과지들을 위로 붕 띄워요. 붕 띄웠다가 바람이 싹 빠져나가면서 딱 떨어져. 그러면서 얘가 배가 우수수 우수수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만 아니라면 눈도 살살 좀 움직이는 것들 어, 크게 이거는 좀 물렀어요. 크게 문제가 없어요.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두 개 더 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싹 다 내렸습니다. 일단 어, 칠 과 이상을 목표로 어, 팔 과도 약간 나올 수 있게 어, 땄는데, 한번 어, 선별을 통해서 선별기에서 선별해 가지고 어, 얼마나 생각하는 만큼의 배 크기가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첫 수확이니만큼 어, 수량도 얼마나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